안녕. 혜민 언니가 제 사진을 찍는데요. 살짝 믿음이 안 가는데요?
나도 그 눈빛 해줘.
이거?
오, 예쁘다.
뭐야? 왜 속눈썹 칠을? 뭐야?
속눈썹이 촉촉해 보이게.
요즘 속눈썹 메이크업이에요.
그렁그렁 메이크업.
울고 나서 눈물 안 나기?
인공눈물 하고 눈 한번 깜빡이고 눈물 안
눈물 좀 봐.
이거는요? 킹 뮤트라슈. 킹 뮤트라슈.
귀엽쥬.
킹 아슈.
킹받네.
이거 버블로 배운 거임. 이런 거 버블로 배웠어.
어, 예뻐라.
영혼이 없었어요.
네, 맞아요. 빨리 나와.
음.
너 스스로 감상할 시간 없어.
안녕. 나는 혜원이야. 안녕, 나는 혜원이야.
해봐. 들어봐.
만들어줬답니다. 잘 만들었다. 이거 어떻게 엮었지?
어, 사진만 사진만 잘 나오면 다 이제.
연잎 강이에요.
망겠다.
망개떡 연잎 강. 오늘 내 스타일은 피피입니다.
의자 좀 줄래? 뭐 앉을.
오늘 그 수험생의 앙판 보고 왔는데 너무 하고 싶더라고요. 근데 계속 보고 있는데 <laughs> 집에서 연마해 오려고요. 기대하죠.
아주 예뻤어.
Season's Greeting 촬영을 마쳤는데요. 봄 컨셉으로 촬영을 해봤는데 여러 가지 꽃이랑 제가 많이 나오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기대해 주세요. 진짜 식물 귀여운 거 있다고요? 제 귀여운 식물 어디 갔지? 저기 있어요. 되게 식물 브로콜리 같아. 아. 그러면은 이 영상을 고양이한테 보여주세요. 나비야, 나비, 빠이빠이. 안녕.